안녕하세요. 우주의 별입니다. 오늘은 가시고기에 대한 이야기로 들려드리겠습니다. 가시고기는 평생을 바쳐 가족을 지키고자 하는 그 순수한 마음을 가진 생명입니다. 그 작은 물고기는 자신이 희생함으로써 자식들에게 생명을 이어가게 합니다. 가끔 사람들은 가시고기의 이야기를 듣고 그것을 단순한 희생으로만 이해합니다. 하지만 진정성은 여기서 시작됩니다. 진정한 사랑이란 한없이 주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힘과 용기를 깨닫는 것입니다. 자신이 할 수 있는 전부를 다해 살아간다는 것, 그것이 우리가 본받아야 할 가시고기의 메시지입니다. 세상은 때로 우리에게 고난과 역경을 던집니다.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가시고기를 떠올려야 합니다. 자신의 마음속에서 타오르는 순수한 의지와 책임감을 발견해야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. 진정성은 포기하지 않는 자에게 주어지는 선물입니다. 가시고기가 이야기하는 삶의 본질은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 일깨워줍니다. 그 작은 생명체가 보여준 그 마음을 우리 삶 속에서도 기억하며 성장해 나갈 때 비로소 우리 역시 누군가의 지지와 희망이 될 수 있는 존재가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우주의 별이었습니다.